음, 우리가 오늘 오랜만에 해볼 이야기는 우리가 이천십구 년에 같이 이지로그를 시작하면서 음, 이천십구 년의 목표를 연초에 다 같이 공유를 했어요.
네.
뭐 공유를 한 친구도 있고 안 한 친구도 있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천십구 년 반이 지나가는 이 시점에 과연 우리가 전초의 목표를 얼마나 이루었나, 혹은 뭐 목표가 수정되었나 등등을 공유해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먼저 저번에 연초에 목표 공유를 안 하셨던 불통령님부터 연초의 목표는 뭐였는지, 뭐 그리고 지금은 어떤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저 연초의 목표는 운전면허 따기였는데요.
네.
오.
흥미가 점점 떨어져서 아무 생각이 없는 상태입니다.
시작을 해야 흥미가 생기는 거 아니에요?
네?
시작을 해야 흥미가 생기는 거 아니에요?
아, 근데 시작을 하려는 의욕이 떨어져서요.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네.
그 안 될 것 같아요.
네.
지금의 목표는 없나요? 그러면 지금 이 시점에서의 연말까지 이루고 싶은 목표.
논문을 쓰자.
오.
뭐 박사 논문이 올해 마무리인가요?
아니요, 지금 하고 있는 거 논문을 쓰자. 요.
아, 그럼 여, 여, 연말까지 마무리하시는 거예요?
네.
음, 혹시 무슨 논문인지 짤막하게 저희와 공유해 주실 수 있나요?
토픽을 공개해 주세요. 토픽.
네.
어, 유산균을 실험실 내에서 인위적인 스트레스를 줘서 인위적으로 진화를 시켜요.
음.
그 다음에 전후에 유전체를 sequencing을 해서 뭐가 달라졌는지, 왜 그런 phenotype의 변화가 생겼는지를 분석한 논문입니다.
음.
사실 거의 다 끝나서 곧 나갈 것 같아요.
오.
시, 실험실을요?
네?
실험실을 나간다고요?
뭐라?
논문이 나갈 것 같다고요.
아, 논문.
아.
음, 그러면 다음 하실 분 지목해 주세요.
블랙보님이요.
저는 올해 초에 목표로 자동차 사기를 했었는데 여러 번 고민한 결과 살 필요가 없다.
아,
아! 아니.
아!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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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당연히
아, 우리의 차가.
아니, 아니, 아직도 뭐 백 퍼센트는 아닌데 이게 차 있는 친구들의 얘기 들어보니까 좀 퇴근하고 막 칼퇴 다섯 시 칼퇴해서 뭐 좀 근교한 차로 한 삼십 분, 한 시간 걸리는데도 갔다 오고 해야 되는데 이건 뭐 퇴근을 여덟 시, 아홉 시에 하는데 갔다 오면은 집에 오면 벌써 열두 시가 넘는데 그게 말이 안 되나요?
그게 힐링이죠. 일, 하, 평일에 힐링.
아니, 아니죠. 갔다 오면 개고생하고 아무튼 결국은 그러면 칼퇴하는 날 아니면 차 쓸 일도 별로 없는데 그냥 차를 주차장에 처박아 놓고 쓰지도 못하는 상황만 생긴다고 해서 좀 짐짝밖에 안 된다 그래가지고 마음을 좀 고쳐 먹었는데 아직 몰라요. 또 근데 사실 요즘 조금 업무 강도가 많이 낮아지고 워라밸을 찾아가는 노력을 열심히 하고 있어서 요즘 같은 상황에서는 또 필요할 있으면 좋을 것 같기도 한데 고민 중입니다.
음.
아직 아직 고민 중. 아 근데 아마 오래 안 살 것 같아요.
아, 청설모님 계획은 뭐였어요?
<clears throat> 제, 어, 연초 목표가 두 개 있었는데요. 하나가 수영 계속하기, 그리고 하나가 코딩 계속하기.
음, 오 잘하고 있네요.
예, 그래서 비교적, 어, 살면서 이렇게까지 반년 동안 목표를 꾸준히, 뭐, 잘 하고 있진 않아요.
그러네요.
근데 꾸준히 하고 있었던 적은 올해가 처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수영은 제가 상급반으로 올라가고, 오리발도 사고, 좀 벌, 어느 정도 그 정도의 레벨에 다다랐고, 근데 물론 꾸준히 가진 않아요.
오, 오,
일주일에 세 번은 꼭 가고, 목표는 네 번인데 보통 일주일에 한두 번 가기도 해요, 요즘에. 뭐 그렇지만 꾸준히 하고 있고, 코딩도 굉장히 지지부진해졌어요. <laughs> 예전에는 맨날 퇴근하면
네? 음, 투썸
독서실 가가지고 공부하고, 투썸도 맨날 가서 공부하고 이랬었는데, 점점 어려워지고 일도 힘들어지고 하다 보니까 공부를 거의, 거의, 거의 놓고 있고 지지부진하고 이런데, 그래도 손에서 놓지 않을 생각이고, 연말에 제가 그 업무에 직접 적용 가능한 프로그램을 하나 만들어서 시연하는 걸 공유를 하기로 했는데, 그 목표까지는
일이 문제죠.
오.
꼭 이루어볼 예정입니다. 근데 그게 뭐 대단한 프로그램이 아니어도, 네, 그렇습니다.
그럼 오늘 끝인가요?
네, 그럼 오늘은 네, 여기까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네.
네.
진짜 끝?
네.
진짜?
안녕.
고생하셨습니다.